결혼 준비 과정 엄청 복잡한데요. 신랑 신부가 결혼 준비하다가 헤어지는 분들도 많죠. 결혼 준비 과정은 신랑 신부랑 합의하에 하셔야 됩니다. 신부가 조심해야 될 내용이 있어요. 신랑이 조심할 건 별로 없어요. 결혼식 준비는 신부 혼자 하는 것이 정답이고 신랑하고 상의해서 하세요. 결혼 준비 과정이 복잡한 것은 신랑 신부 자존심을 상하게 해서 웨딩 컨설팅, 웨딩 플래너 업체, 웨딩 드레스샵, 메이크업샵에서 스튜디오에서 추가비를 스드메 계약 체결하고 최소 200에서 1000만 원을 추가비 받아간다는 뜻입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어째서 그런 추가비가 나오느냐 말씀드리기 전에 직구웨딩 라파엘에서 제공하는 스드메 패키지 잘 보십시오. 웨딩드레스 포함, 메이크업 포함, 부케 포함, 스튜디오 촬영 포함, 본식사진 포함, 도우미 비용 포함, 기타 등등 포함해서 137 패키지로 이용 가능. 본식 드레스 신상 한 벌 제작하면 10명한테만 입히는 조건, 드레스 포함. 원장, 부원장, 실장 메이크업 지정 포함, 부케, 턱시도, 스튜디오 촬영, 본식사진, 원판 스냅, 결혼도우미, 촬영도우미, 스튜디오 원본 CD까지 해서 결혼하는 날까지 157 패키지로 정찰제로 제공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신상 드레스와 원장, 부원장, 실장 메이크업 보장되어 있다는 것은 결혼하는 날까지 업그레이드 비용을 받지 않겠다는 뜻으로 해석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결혼식 준비 과정 설명할게요. 결혼식 준비 과정이 왜 복잡하고 신랑 신부 싸움이 되느냐. 스드메 패키지 경우 신랑 신부가 스드메 상담 옵니다. 신랑은 너무 싸다고 좋아서 옵니다. 꼭 여기서 했으면 좋겠다고 오는 거죠. 진실되니까, 솔직하니까, 또 내용이 굉장히 좋으니까. 그런데 신부는 싼 업체를 가면 뽀로뚱합니다. 속으로 스드메 상담할 때 이런 생각하죠. 저 신부 뭘까? 저 신랑이 왜 저 신부랑 결혼하지? 이건 결혼에 궁합이 안 맞는데 하는 생각도 합니다. 이유는 신부들은 신랑이 빚내서 결혼하는 것을 모르는 분들도 많아요. 신랑 신부 자존심이 있어서 카드빚이 있는지 이런 거 잘 말 안 하잖아요. 건강에 문제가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이 결혼준비 과정에 싸움이 일어나는 건데, 스드메 경우에는 스드메 패키지를 웨딩 플래너가 잘해줘야 깎아준다고 막 신랑 비유 맞추고 신부 비유 맞춰서 얼렁뚱땅해서 계약을 체결합니다. 뭐 깎아준다니까 열심히 카페 내진 블로그에다가 그 업체 좋은 거를 막 써주겠죠. 그러나 웨딩드레스 투어 피팅 가보면 신랑 신부 싸움의 시작이 됩니다. 신부가 소신 있게 나는 패키지 계약 내용대로 드레스 입혀주세요 하면 문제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패키지에 포함된 드레스는 저쪽에 있는 너무 낡은 드레스 중에서 골라 입으라니까 신부가 눈물이 나죠. 신랑 앞에서 말은 못하고. 저쪽에 있는 드레스는 너무 화려하고 예쁘니까 그걸 입고 싶은 겁니다. 그럼 신랑이 바보가 아닌 이상, 아, 신부가 드레스 마음에 안 들어하는구나. 그럼 저쪽 드레스 입혀야 되겠네? 그럼 웨딩드레스 샵에서 웨딩드레스 피팅해주는 사람들이 말빨이 좀 셀까요? 다 저쪽 거 선택해요. 신부님만 그런 게 아니고 모든 신부들이 오면 패키지 드레스는 기본으로 보고 이쪽 드레스를 보통 100만원, 200만원 내고 추가비 내고 선택하는 것이 요즘 추세입니다 하면 신랑은 못 이기는 척하고 그냥 그렇게 해주세요 해요. 그리고 둘이 나가서 싸우는 거죠. 신부가 철이 없는 신부는 네가 해라 그랬잖아 이렇게 말하죠. 철이 있는 신부는 바로 계약 안 하고 생각해보고 말씀드릴게요 하는 신부가 지혜로운 신부고, 눈앞에서 웨딩 드레스 입혀주는 사람 말을 공조해서 그 즉석에서 비싼 드레스를 선택해버리는 신부는 결혼준비 과정에 서로 헤어질 사람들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신랑 신부가 요즘 빚을 안 내서 결혼 준비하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그래서 사전에 말이 없었던 스드메 웨딩드레스 메이크업은 꼭 신랑하고 상의하고 나서 결정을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셔야 결혼준비 과정에서 싸움이 안 일어난다는 거 참고하십시오. 메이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리 스타트 비용 그런 거는 기본 상식으로 이제 알아야 되겠지만, 당초에 스드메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 누가 메이크업 해주는 조건인지 꼼꼼하게 체크가 안 되면 스텝 인건비 싼 직원이, 경력 짧은 직원이 다 메이크업까지 해주고 마무리만 경력자가 해주는 거죠. 이러니까 또 추가비가 붙는 건데 이 또한 신랑하고 상의하셔야 됩니다. 스튜디오 촬영하고 나서 select할 때 얼마나 많은 추가비를 받는지 아세요? 내가 직접 500만원 추가비 받는 걸 봤어요. 문제가 심각합니다. 물론 신랑 신부가 실장님 나 추가비 너무 많이 내서 기분 나빴어요 하는 신부도 있었지만 추가비 때문에 기분은 나쁘지만 사진이 너무 잘 나와서 만족해요 라는 신부도 있었다는 얘기죠. 스드메 패키지 중에 결혼준비 과정 중에 스튜디오 촬영 select할 때 신랑 절대 가지 마세요. 신부 혼자 가세요. 신부 혼자 가야 추가비 바가지 않습니다. 신랑이 따라가면 액자랑 매수 추가를 100에서 500만원까지도 하는 것을 봤습니다. 10명 중에 9명은 싸웠을 겁니다. 빚내서 결혼하는 사람들이 과연 이렇게 흥청망청 스드메 비용으로 적게는 200에서 1000만원 추가비를 내야 되겠습니까? 나는 낭비라고 생각하고요. 이 돈을 아껴서 나는 신혼여행은 정말 잘 갔다 오길 바래요. 직장 휴직을 해서라도 신혼여행은 최소 20일, 한 달 갔다 오시기를 추천하는 전문가입니다. 이상으로 결혼 준비 과정 설명을 마칩니다. 제가 올려드리는 정보가 어떤 말은 신부가 기분이 좋고 어떤 말은 신랑이 좋고 어떤 말은 신부가 기분이 상했을 수 있는데 나는 현실주의자, 재능 나눔하는 전문가가 하는 말은 참고하셔야 될 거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